일단 이겼습니다. 오늘 경기 바리아 선수 6이닝 3개 피안타 2개의 볼넷, 8개의 삼진을 잡아내면서 퀄리티 스타트, 무실점, 승리 투수를 기록하였습니다. 빠른 공의 위력과 존과 횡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 가끔 가다가 나타나는 타이밍을 빼앗는 체인지업까지 정말 좋은 피칭을 기록해주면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해주었습니다. 이후 한승혁 선수 볼넷 1개, 무실점, 2와 3분의 1이닝 피칭, 김규현 선수 1이닝, 2개 피안타, 1개의 볼넷, 2개 삼진, 1실점 경기, 1과 3분의 2이닝, 2개 삼진, 퍼펙트, 세이브를 주현상 선수가 기록해 주었습니다. 오랜만에 등판한 주현상 선수의 공이 더 날카롭게 들어가는 듯한 깔끔한 피칭이었습니다. 타선에서는 이원석 선수 멀티히트, 황영묵 선수 안타 포함 2개의 볼넷을 골라내면서 3출루 경기, 최인호 선수도 1개의 안타, 2개의 볼넷을 골라내며 3출루, 마지막으로 지명타자로 출전해서 2루타, 1개 타점, 멀티히트를 문현빈 선수가 기록해 주었습니다. 오늘 육상부 이원석, 황영묵 선수가 좋은 출루력을 보여주었으며 최원호 선수도 하위 타선에서 좋은 출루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랜만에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보인 문현빈 선수가 좋은 타이밍에 클러치 능력과 센스 있는 번트 안타를 오늘 보여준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 외에도 돌아온 최재훈 선수의 깔끔한 수비도 한몫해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상대 폭투 2개로 점수를 2점 내었다는 점과 안타로 낸 점수는 문현빈 선수의 장타를 제외하고 없다는 것이 참 아쉬웠습니다. 아무튼 좋지 못한 타격감으로 스윕의 위기를 맞이하였지만 바리아 선수의 호투와 이원석, 황영묵, 최인호, 문현빈 선수의 활약으로 김경문 감독님의 첫 승과 스윕의 위기를 탈출하였기에 다음 주 류현진 선수가 화요일 좋은 피칭으로 산뜻하게 승리하고 시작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